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의 조직스토킹, 사회적 스트레스 해소의 새로운 경로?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야말로 기괴한 사회적 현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들이 조직 스토킹을 통해 겪는 우정과 집착의 진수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이들은 피해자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이상한 자기합리화의 세계에 빠져드는지 함께 살펴보죠. 조직스토킹 결혼식처럼 조정된 집착의 만찬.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내 연인이 나를 그리워하는 것처럼 그들의 의식 속에서는 어떤 광기 어린 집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도착할 때면 마치 셀프 카메라처럼 같은 방식의 우스꽝스러운 괴롭힘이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 연출되죠. 이들은 사랑의 징표인 듯 피해자 주변에서 불쾌한 소리를 내며 과연 내가 이렇게 집착한 이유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철저하게 행동합니다. 아, 혹시 오늘도 그 생뚱맞은 말을 할까? 그리운 연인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한 착각을 하게 만드는 그들의 대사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들은 민주주의 사회의 밝은 미래를 볼 수 없을 만큼 버려진 심리로 피해자에게 관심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결혼식의 사회자를 맡은 듯 그들의 감정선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연인 놀이. 조직 스토킹의 뒷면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그 기술의 희생양이 되는 상황에서조차 그들은 마치 러브송을 부르는 듯한 기분을 느끼며 나름의 해방감을 만끽합니다. 자신이 저지르는 행동이 얼마나 비정상적인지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그들은 지극히 정상인 체하면서도 나의 사랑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통해 자신의 존재 이유를 찾는 우스꽝스러운 구조 속에서 피해자가 없으면 영혼 없이 유령처럼 살아가는 상황에 이르기까지 하죠. 그러니 나름의 의식이라도 가져보려는 그들의 시도가 얼마나 생뚱맞고 한심해 보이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